이거 줄까? 이거 줄까? 이거 줄까? 어머, 눈 반짝거리는 거 봐. 왜? 어, 엄청 먹고 싶어? 아, 이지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잠깐 기다려. 알았지? 그냥 먹어볼까? 그거 잘라주려고 그랬는데. 뭐야? 엄청 좋아하네. 음. 잘라주려고 그랬는데. 그냥 먹을 거야? 그냥 한 개 줄까? 그냥 너 갖고 가서 먹을래? <laughs> 기다려봐. 이지 <laughs> 까미 준 건데. 이지가 먹으려고 그랬어? 자, 잘라, 잘라줄게. 잘라줄게. 자, 나오. 뭐야, 잘 먹잖아. 너네 옛날에도 이걸 잘 먹었었니? 아, 그래. 나오가 안 먹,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었었지. 나오 이렇게 생긴 거 못 먹지. 그래, 내가 안 사줬지? 아, 기억 가물가물하다, 야. 안 준 지가 너무. 자, 까미 먹어. 야, 그 큰 거 어디 갔어? 누구 입에 들어가니? 큰 거. 까미니? 이진이? 둘 중 하나인데. 뭐야? 왜 이렇게 잘 먹어? 원래 까미는 잘 먹었었나? 기억이 없냐? <laughs> 더 먹어. 다시. 어, 이것도 줄게. 어, 나오 신나? 나오 근데 이거 안 먹지 않았어? 헉, 먹네. 응. 뭐야? 아니네. 못 먹네. 까미도. 뭐야? 먹네? <laughs> 옛날에 안 먹었잖아. 그럼 안 먹은 게 아니라 못 먹은 거구나. 그거. 아이, 아이, 끝. 음, 잘 먹네, 잘. <laughs> 못 먹네. 역시 못 먹는구나. <laughs> 기다려봐. 어, 잘라줄게. 근데 잘 찍을 수가 없네. 자, 이지. 이지, 여기. 야, 양이 많은 걸 먹으려고 하지 말고 네가 먹을 수 있는 거에 달려들어야지. 응, 응. 자, 응. 이지도. 아이고, 잘라줘야 돼. 아이고. <laughs> 알았어, 맛있게 먹어. 아이고.